오늘의 저녁은 보쌈을 먹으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잉? <laughs> 항상 오빠랑 나는 오면 대각선으로 앉더라. <laughs>
너무 추워, 너무 추워.
아, 밖에 진짜 너무 춥다. 감사합니다.
여기 모란 맛집.
아, 뭐 먹을래? 날 추워졌으니까 굴도 나왔을라나?
이런 거 맛있어.
어.
이거 나 이거 비.
어. 그러자.
뭐지?
비? 골뱅이 무침, 비 하자, 비.
골뱅이 무침은 필요 없잖아. 이거?
어.
얘로 한번 고.
고! 추운 와중에 따끈한 국물. 와, 진짜 너무 춥다.
배고파.
벌써부터 패딩을 입어야 되다니. <laughs> 감사합니다. 따뜻해?
아, 뜨거워. <laughs>
오빠는 항상 이렇게 사발로 먹더라. <laughs>
옛날에 사약 먹어서 죽었나 봐. <laughs> 전생에.
엄청 잘 먹어. <laughs> 이거 심지어 그릇도 뜨거운데.
이렇게 하다가.
감사합니다. 어우, 맛있겠다. 굴.
굴도 되게 신선해 보여.
와우. 대박. <laughs> 김치가 여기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, 그치?
김치. 김치가 진짜 귀해.
우리 저번에 여기서 먹고 있는데 옆에 테이블에서 그 생생정보통인가 그거 찍지 않았어?
맞아, 맞아.
그치, 그치? 막 카메라 와가지고. 그래서 막 엄청 신기했었는데.
맞아.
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는 그거 원래 봤을 때 그 완전 예능 촬영하는 것처럼 우르르르 막 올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.
내가 봤을 때 좀 미흡 방송분? 미방송분 찍으러 왔나 봐. 보충하려고.
그럴 수도 있어.
이렇게
오, 맛있겠다.
마늘 필수.
<laughs> 마필. 먹어봅시다. 맛을 알려주세요. 어때? 맛있어? 나도 먹어야지.
진짜 맛있어.
고기도 엄청 야들야들해 보입니다. 저기 있다. 생생정보통. 보쌈 올리고, <laughs> 김치 올리고,
사람들이 이상하게 봐.
굴도 올리고, 야밍!
<laughs>
<laughs> 이거 뭐 있었는데?
근데 이 김치가 진짜 너무 맛있는 내가 좋아하는 보쌈 스타일 <laughs> 김치야. 약간 달달한 그 맛 있잖아. 내가 뭐 하는지 알아?
몰라.
<laughs> 저거 쓴 거야. 나 옛날에 도토리 공부방 다녔을 때 저거 배웠거든.
무슨 공부방? 근데 왜 팔짱을 끼고 말해?
<laughs> 초등학교 때 도토리 공부방에서 저거 이거 서예하는 거 배웠어. 먹 갈고. 이렇게 처음에 쓸 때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거 있잖아. 배웠다고.
<laughs> 알겠다고. <laughs>
<laughs> 오늘의 보쌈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